자, 부등식 x의 로그 이엑스가 사 엑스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라. 어? 지수 뭐 있어? 로그. 지수의 로그 밑이 이짜리가 있어. 그럼 뭐 하라고 했어? 양변 로그를 취한다고 그랬지. 이렇게. 자, 얘는 지수 역할인 거지? 그럼 로그 이엑스가 일로 오는 거니까 로그 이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지. 그렇지? 그럼 로그 이 x의 제곱. 자, 로그 이에 곱하기니까 사 더하기 로그 이의 x인 거지. 반복되는 게 보이죠? 누가 반복돼? 어, 로그 이엑스 반복되니까 t로 치환하고, 자, 진수 조건 먼저 따져놓고 하자. 이렇게. 오케이. 자, 그럼 t제곱. 이거 t지? 플러스니까 일단 쓸까? 이의 사는 이지 뭐 얘는. 그치? 이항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. t 마이너스 이, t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. 그럼 t 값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겠지. T가 누구야 지금? 어, 로그 이엑스를 치환했으니까 로그 이, 이의 제곱. 그치? 작다. 로그 이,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써주면 되지. x가 이의 제곱 사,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 이분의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정수 뭐 있어? 일, 이, 삼 있죠? 얘네 합 구하래. 그럼 정답은 얼마야? 육 이렇게 되겠지. 오케이? 음.